똘똘이 인석티비입니다. 오늘은 여기 산에 올라왔는데요. 어우, 일출봉입니다. 여기는 일출봉은 약, 약 엄청 좀 많이 걸어야지 나오는 곳인, 약 사, 이 킬로미터 이상 걸어야지 나오는 곳인데요. 높이는 약 오백 미터도, 삼백 미터도 안 된다고 합니다. 여기는. 여기는 해설 특별 차지지 금라면쯤 있고요. 그리고 한번 좀 따라오시보세요. 아, 참, 이거는 등산 세팅입니다. 으이차. 여기서 전망을 보시면 매우 잘 보입니다. 산이 많이 보이네요. 지금까지 똘똘 인석티비였습니다. 여러분도 여기로 놀러와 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